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이 이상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미친 할머니 피자식 먹기 그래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미션을 걸었습니다. 만약 이 그래니 챕터 1 1시간 만에 못 깨면 하드 모드로 제가 그러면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은 무엇이냐? 제가 제로투를 치는 겁니다. 제로투를 쳐야 돼요. 그러면 미션의 벌칙을 성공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잠깐만. 제가 여기 타이머에 1시간에 써놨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1시간. 이 1시간으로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플레이. 저는 미리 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스타트. 하드 모드 바로 갈게요. 바로 이 타이머가 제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난 이 정도 깰 수 있지 뭐. 이게 바로 짬찌짬찌 아니겠습니까? 1시간 제가 근데 반으로 갈릴 거예요. 40분 정도 갈릴 거예요. 거의 20분이겠죠? 그래서 바로 갑니다. 이런 거는 당황할 필요 없이. 오케이. 여기 석고기고요. 쫄지마. 끼면 안 돼요. 와봐. 벌써 1분이 지나가고 있어. 이거 진짜 너무 빨랐다. 이거 너무 빨랐어요. 장난 욕심 부리지 마.
벌써 2분 지나가고 있죠. 할머니 아직 부활했나? 아니야, 부활했어. 왔다. 기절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일단 샵 해주고 먹었고, 일단 드라이버로 사각키가 있을 거예요. 내 페퍼, 내 그 믿습니다. 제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제가 믿어주세요. 할머니가 여기에서도 부활할 수 있거든요. 안전하게. 이렇게 사각키. 너무 좋은 아이템이. 가지마, 가지마. 얘가 사라진. 왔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잠시만. 다시 왔어요. 샵. 아, 욕심 부리지 마. 욕심, 욕심. 제가 욕심을 버리면 돼. 나 이거 욕심을 버려. 할머니가 이쯤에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둘게요. 있습니다. 뭐의 대가리? 대가리 버려버릴게요. 할머니 잠깐만요. 나 그거 쪽인데. 그치? 일단 유인해주고 뭐가 있는지 보자. 일단은 이거 손이 내면 안 되니까 망치. 오케이. 무조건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5, 4, 3, 2, 1. 5, 4, 3. 왔어, 왔어, 왔어. 5.
문 열고 안녕히 계세요. 좋아, 좋아, 좋아. 야, 이때 봐도 망치 먹고 세 군데를 부술 거예요. 일단 하나 부셔버리고요. 다음 문 닫고, 문 닫고, 문 열고, 문 열고. 그 다음에 저기에는 금고기 있으니까 일단 여기에 가가지고 여기서 공략 알려드릴까요? 여기를 소리 안 나게 할 수 있는 법. 이렇게 가면 소리 이쪽에 들어가면 잠기잖아요. 그래서 안 되고, 그리고 또 이쪽에 가지고 좋았어. 망치가 무거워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뒤로 돈 우리 유나 고기로 밀어볼게요. 아니, 고기 이런 소리 못 듣나? 잘했군요. 아, 톱니, 톱니. 톱니 하나 모아. 톱니, 톱니. 톱니, 톱니바퀴 무조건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거봐, 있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거 때문에 시간이 벌써? 응. 8분? 8분이나 줄여졌어? 아이고, 말이 안 돼. 보자. 샵. 우리 유나 리모트 컨트롤. 아니, 리모트 컨트롤을 넣어주죠? 버려요. 아, 스프레이. 이 스프레이는 아주 버그를 사용합니다. 일단은 한번 유인시켜요. 유인시킨 다음에 이 스프레이를 갖고 와요. 아, 망했다. 아무 소리 못했어. 아, 다행이다. 응? 한 발 발사하고 여기서 요 거실을 갖고 온다. 얘 돈을 뿌리고 뿌리고 한 다음에 시간을 엄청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일단은 여기 가는 다 찾아올게요. 고, 예. 오케이, 없고. 잠깐만, 저기에 리퍼 있을 것 같은 예절인데. 네, 비예상. 제가 비예상? 제 그 100%는 맞을 거예요. 근데 위험한 거는 여기 삐그덕이 걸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있네? 리퍼가 있네? 그래서 빠르게 먹고 문 닫으면 돼요. 그러면 할머니가 오거든요. 할머니가 듣는 소리. 할머니 왔습니다. 더 깔고 갔어요. 할머니 안 오나? 왔어요. 지금 고기 때문에 왔어요. 자, 할머니가 왔거든요. 할머니 오고 있습니다.
할머니 무조건 올 겁니다. 무섭다는 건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할머니가 웃고 10초 뒤에 10, 9, 8, 7, 6, 5, 4, 3, 2, 1. 좋아. 저 고기 건드리면 안 돼요. 저 미친 할머니가 여기 왜 가는 거지? 일단은 할머니를 내려와서 좋았어. 어? 이러면 게임이 끝났어요. 쉽게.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내 에임이 똥이야. 이렇게. 할머니가 여기 오거든요. 왔어요? 샷. 그다음에 리퍼를 3번이나 사용할 거예요. 무섭다. 겁이 있다. 그러면 겁먹지 마시고 가세요. 그게 제일 안전해. 이렇게 지금 아이템 위치 다 외웠어요. 문 닫고, 문 닫고. 아까 전에 제 그 공략 알려줬듯이 이렇게 가면 비구덕이 안 걸리고 이 CCTV가 없기 때문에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를 여기다가 해요. 그리고 저희는 자연스럽게 이걸 먹을 수 있죠.
그리고 할머니를 부릅니다. 귀찮게. 지금 45분인데 10분이 15분이 흘렸네. 아니, 5분이나 흘렸어. 니퍼 다 썼어. 됐어. 오케이. 이건 내 갈 곳이었어. 진짜 빠르게 안 걸렸어. 이거 운이 좋았거든? 여기서 수박이 나와야 돼. 여기서 운도 안 좋게 수박이 나오잖아요. 멜론은 버려요. 내 말 멜론 나오죠? 그리고 이걸 오케이. 저는 지금 무서워서 그런 건데 할머니가 저기로 가죠. 우리는 빠르게 저걸 쓰가지고 저희가 바로 가야 돼요. 저희가 바로 이걸 쓴 다음에 지하실로 가야 하는 거거든요. 와, 진짜 덕 같은 쟤네. 네? 없어지고. 어? 갔어, 그냥 가셨어. 깜짝아, 씨. 놀랬네, 놀랬네, 할머니 때문에. 이 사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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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 지금 멘붕 왔어. 나 지금 멘붕 왔어. 내일 하면 안 돼? 제일 시간이 제일 빼는 게 조졌다!
쟤 꼈나? 쟤 꼈나봐. 꼈나봐. 쟤 낀 거 같은데요? 왜 쟤란 거요? AI니까 제가 근데 쟤라고 부르죠. 엄마 뭐라고 불러요? 손님이랑 밥 먹든지 이거를. 전 이거 소리를 안 이걸 안 들리게 하려고 게임에서 이건 왜 하죠? 저 할머니 지금 낀 거 같은데? 왔다. 샵. 여기 마스터키 있을 것 같은데. 남은 시간 40분. 왔다. 또 꼈어? 제발 좀 끼지 마라. 코드만 찾으면 돼. 마스터 키는 그냥 아무데나 버려도 상관없어요.
마스터키는 아무데나 버려도 상관없다고? 그렇구나. 니 진짜 똑똑하다. 어디 찾았니? 어쩔 수 없다. 그래, 불러야겠다. 기조를 여기다 하면 될 것 같은데. 남은 시간 38분. 놀랬잖아. 맞다고 말해야지. 개자식아. 비켜, 비켜. 30초가 얼마나 아까운 시간이에요? 30초가 진짜 중요한 시간이에요. 어이, 깜짝이야. 더는 못 가. 일로와. 내 부하야. 꼈어요.
사랑이 자라.
잠깐만. 내가 여기 왜 하지? 아. 코드는 무조건 내가 찾는다. 아니, 운 좋게 여기 없다고? 좋게.
찾았다. 난 찾았거든요? 소리 없이 해야 할 것 같은데. 유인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할머니가 여기 오고 내가 그러면 코리로 가져가서 깼습니다. 자, 여러분, 31시간에서 35분이네요. 이 게임 끝났어요. 게임 끝났네요. 1시간. 저는 이렇게 벌칙이 없다고 합니다. 벌칙 없이 했습니다. 벌칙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제가. 근데 저는 이거 26분이고 이거는 34분이잖아요. 진짜 빠르게 깬 거예요. 최고분들은 한 50, 40초? 45분 정도 깰 수 있다는데 저는 아무래도 준수지만 30분 몇 분 정도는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줄여가지고 오겠습니다. 요즘까지 벌칙을 많이 했지만, 벌칙을 많이 기억이 있지만 재수 안 하는 게 제일 좋네요. 그러면 똑같은 좋으니까요. 바이.